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사무국장 진우성입니다. 오늘 회견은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 특별분과 출범을 선언하는 자리입니다. 그럼 먼저 참석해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 고양시병을 지역구로 두고 계신 더불어민주당 이기헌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봉건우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동원 전국대학생위원회 수석부위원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연지 전국대학생위원회 수석대변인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청소년특별분과 소개입니다. 최재혁 청소년특별분과장 참석해 주셨습니다. 신승호 부분과장 수석부분과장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승호 부분과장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극동 부분과장 참석해 주셨습니다. 진예주 부분과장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늘 회견은 이기헌 의원님과 봉건우 전국대학생위원장의 인사말씀 후에 청소년 특별분과의 발언문 낭독, 마지막으로 전국대학생위원회의 회견문 낭독이 있을 예정입니다. 회견 전문도 끝나고 배부해드릴 예정이니 취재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이기헌 의원님 인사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저 더불어민주당 고양시병 국회의원 이기헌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아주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국회가 민의의 전당이고, 그리고 정치는 어느 한 세대 그리고 어느 특정 계층만의 행위는 아닙니다. 정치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참여할 수 있어야 그 정치의 근간이 올바르게 구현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에도 청소년 시기서부터 민주주의와 관련된 훈련들이 진행이 되고 각 정당에 참여하면서 민주주의 훈련 그리고 사회 주요 구성원으로서의 훈련된 정치행위들이 교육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아주 유능한 지도자가 탄생도 해왔습니다. 대한민국도 청년들뿐만 아니라 청소년 시기에 각 정당에 참여하고 그리고 본인들의 이야기를 교육의 영역에서 그리고 경제 영역에서 문화의 영역에서 각자 낼 수 있어야 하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려운 자리를 만들어주신 청소년 특별분과 출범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을 기점으로 해서 분과 출범하고 더 활발하게 활동해 나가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고 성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봉건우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장의 인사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장 봉건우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에 서고자 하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인데요. 오늘날의 청소년들과 저는 겪었던 정치적 타임라인이 매우 유사합니다. 청소년기부터 정치에 관심을 가졌고 세월호 참사, 이태원 참사와 같은 국가의 무능으로 인해 수많은 젊은 목숨이 세상을 떠나는 안타까운 사태를 목도하고 분노했으며 악하고 부패한 대통령을 국민의 손으로 끌어내리는 탄핵을 광장에서 함께 만들어냈습니다. 청소년 시절부터 첫 정치적 이벤트로 국민 주권이 살아있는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냈던 두 세대는 오늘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이름 아래 함께 이곳 국회에 섰습니다. 비록 교복을 입고 있고 학교라는 공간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지만 청소년들은 늘 우리 사회 곳곳에서 성실히 일상을 보내는 대한민국의 주권자입니다. 대한민국 교육정책이 이들의 삶의 많은 부분에 영향을 미치고 이들은 정책의 변화에 따라 삶이 변화하는 정도가 다른 세대보다 월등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단순히 청소년들을 배워야 하는 어린 사람으로만 치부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건강한 정치 참여를 독려하고 정치 기본권을 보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리박스쿨 등 과거 보수정부의 청소년들에 대한 역사 가스라이팅 시도와 혐오가 만연한 극우화된 교실의 풍경은 청소년들의 정신건강마저 위태롭게 합니다. 더 나아가 윤석열 내란 수괴가 대통령일 당시 여성가족부는 청소년 동아리 활동과 청소년 어울림마당 활동과 같은 청소년 활동 지원 예산, 청소년 정책 참여 지원 예산, 청소년 노동권 보호 지원과 성인권 교육 예산 등 관련 예산을 대폭 삭감하며 청소년의 정치 기본권과 정치 참여를 제한했습니다. 이에 우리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는 이러한 과거의 퇴행을 바로잡고 청소년들의 정치 기본권과 정치 참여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위원회 산하에 학생 인권 신장과 청소년의 정치 참여를 지원할 수 있는 청소년 특별분과를 개설합니다. 청소년 특별분과는 짧은 모집기한 내 50여 명이 넘는 분들이 지원 의사를 밝히며 큰 관심을 모았고, 이들은 거대한 가스라이팅 시도로부터 교실의 극우화를 막아내고 정치적 중립이라는 미명으로 제한되었던 청소년의 진정한 주권을 되찾아오기 위한 별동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 대학생위원회는 이들의 든든한 지원군이자 동지가 되겠습니다. 경험을 나누고 아끼지 않고 지원하며 청소년들이 당당히 세상에 자신의 생각을 펼칠 수 있도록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하나가 된 두 세대 목소리는 세상에 더 크게 울려 퍼질 것이고 이 사회를 바꾸는 진짜 큰 힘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청소년 특별분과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여기 모인 모두의 연대와 실천을 바탕으로 청소년들이 객체가 아닌 주체가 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청소년 특별분과의 최재혁 분과장, 신승호 수석 부분과장, 이승유 부분과장, 김극동 진예지 부분과장의 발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특별분과의 출범을 통해 정치권을 향해 청소년의 목소리를 높이기 위한 첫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어 매우 기쁩니다. 오늘 청소년 분과의 출범은 청소년이 정치의 주체로서 실질적으로 인정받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늘 제도권 밖에서 어른들이 결정한 대로 따라야만 했던 기성 정치 구조에서 벗어나 우리가 주도적으로 정치에 참여하여 우리의 목소리가 국회와 각 지방의회에 울려 퍼지는 미래를 그려봅니다. 오늘 분과의 출범을 선언하는 것을 넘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당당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청소년의 존재를 확실히 각인시키겠습니다. 2026 지방선거 청소년 앰버서더 프로젝트를 가동해 청소년들이 당장 내년 지방선거에서 주체적으로 참여하여 정책을 제안하고 각 캠프의 청소년 정책을 자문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과거 선거법, 정당법 개정을 통해 선거권 연령 인하와 정당 가입 연령 인하라는 유의미한 성과를 거둬냈지만 여전히 청소년의 실질적인 참정권 보장은 미흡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 예시로 선거 공약집을 보면 청소년 정책을 찾기가 너무 힘듭니다. 유권자가 아니기에 늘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불리한 정치적 여건을 극복하고 우리의 목소리가 각 지역의 공약으로 녹아들어갈 수 있도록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특별분과가 최전선에 나서겠습니다.
청소년의 실질적인 참정권 실현을 위해 제도 개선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성윤 의원이 대표 발의한 공직선거법 개정안의 통과를 위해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 특별분과의 역량을 집중하여 저희가 해야 할 역할을 해내겠습니다. 이 법안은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연령을 인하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진정한 참정권은 정치에 참여할 권리입니다. 단순 당원 가입을 넘어 선거운동을 포함한 정치활동 일선에 합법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이뤄내는 데 심혈을 기울이겠습니다.
민주진영 청소년의 정치 세력화에 앞장서겠습니다. 상시적으로 현장에서 청소년 당원을 모집하여 민주진영 청소년의 정치 세력화에 앞장서겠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민주당을 지지하는 청소년이 있음에도 막상 활동을 할 수 있는 기반이 없어 동력을 잃고 정치활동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 특별분과의 존재를 적극적으로 알리고 민주주의가 한 걸음 더 진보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고자 하는 청소년을 반드시 찾아내겠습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 라는 선배 정치인들의 격언을 되새기며 저희와 함께 목소리를 낼 청소년과 직접 대면하여 이야기를 나누며 경청하고 또 기회가 된다면 우리 민주당에 가입할 수 있도록 수시로 현장 청소년 당원 모집 캠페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더욱 낮은 자세로 지역과 밀착하여 더 많은 민주청소년을 발굴하겠습니다.
청소년 정책을 검증하고 청소년에게 필요한 정책을 발굴해내겠습니다. 새로운 정책 제안과 더불어 기존의 청소년 정책에 대한 냉정한 평가와 개선도 절실합니다. 이에 청소년 정책 검증 프로젝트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어찌 보면 청소년 관련 정책은 여러 루트를 통해 상당수 제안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청소년 정책이 과연 청소년에게 얼마나 실효성 있게 적용되는지, 그리고 보다 많은 청소년 정책이 과연 청소년에게 보완해야 할 점은 없는지, 반대로 청소년에게 피해가 되는 정책은 없는지와 관련해 청소년 당사자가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현재 청소년 정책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과 청소년 당사자의 목소리 반영 없이 매년 새로운 정책 제안만 이루어지고 있어 정책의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책 제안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 특별분과에서 청소년 정책 전반에 대해 청소년 당사자가 직접 점검하고 청소년이 정말로 원하는 정책이 무엇인지 발굴하여 실질적으로 청소년의 삶을 개선하는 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이제 청소년의 시간입니다. 청소년은 미래가 아닌 현재를 살아가는 사회 구성원이자 엄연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어리단 이유로 또 유권자가 아니란 이유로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각종 정책에서 소외되어 왔습니다. 당장 매 선거에서 청소년 관련 공약을 찾기 힘든 것만 봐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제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가 청소년 특별분과 설립을 통해 청소년과 함께 청소년의 기본권 실현을 위한 긴 여정에 함께합니다. 작년 윤석열의 위헌위법적인 비상계엄 선포 직후부터 윤석열 탄핵까지 우리 청소년은 국회로, 광장으로 나아가 민주주의의 후퇴를 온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유독 길었던 지난 겨울, 광장에 모인 우리는 나이 어린 애들이 아닌 엄연한 사회 구성원이자 민주시민으로서 함께했습니다. 광장에서 느꼈던 뜨거운 연대의 감동을 원동력 삼아 오늘 청소년 특별분과 출범을 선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청소년의 삶은 여전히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입시 경쟁에 속절없이 소모되어가는 학생들, 소득 수준에 따라 학업 성적이 결정되는 무너진 공교육, 잘못된 정보를 바탕으로 무차별적으로 공격받는 학생 인권, 학교를 벗어난 청소년에 대한 무관심에서 비롯된 미비한 복지정책 등 기존 교육제도와 청소년 지원 정책은 그 한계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청소년이 직면한 의제와 담론은 지금부터 논의를 시작해야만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특별분과가 청소년 의제와 담론에 거침없이 달려들겠습니다. 누군가는 시기상조라 하겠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자연스레 답이 도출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누구도 쉽게 답을 내릴 수 없는 산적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치열한 수기를 시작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시대 정신을 담아내고 의제를 설정할 수 있는 당내 정치 인재를 발굴하는 새로운 정치 참여 모델이 자연스레 안착하는 미래를 기대해 봅니다. 열정과 능력을 갖춘 청소년을 더불어민주당의 자산으로 육성할 수 있는 선순환 구조의 시작점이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특별분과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청소년 여러분, 저는 정치가 가진 힘을 믿습니다. 그 힘은 오직 민주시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그 힘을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특별분과를 통해 청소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청소년이 존중받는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전국대학생위원회의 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만 16세 이상부터 정당 가입을 할 수 있지만 청소년이 정치권 내에서 목소리를 높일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미비한 상황을 타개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엄연한 대한민국의 국민이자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불리는 청소년이 직면한 의제를 담아내고자 청소년 특별분과를 설립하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는 청소년 특별분과를 통해 1020 세대가 당면한 문제를 주체적으로 해결하고 1020 세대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만들어가는 더 나은 내일에 1020 세대가 소외되지 않을 수 있도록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 특별분과의 출범은 청소년이 어엿한 정치의 주체가 되는 출발점입니다. 교육정책과 복지정책을 포함한 청소년이 대상인 정책에 당사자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1020 세대 극우화의 정확한 원인 진단을 통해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한 작지만 위대한 첫걸음을 디뎠다고 확신합니다. 청소년이 당원 가입을 넘어 제도권에 직접 정책을 제안하고 의문점을 제기하고 제안을 전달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 특별분과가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청소년 특별분과는 청소년의 정치 참여를 제도화하여 청년 정치 발전에 튼튼한 초석이 되어줄 것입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에서 20대 이하 득표율 양상은 PK 지역과 비슷했고 20대 이하 남성의 득표율 양상은 TK 지역과 비슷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020 세대 민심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는 청소년 특별분과를 통해 20세를 넘어 1020 세대의 민심을 더불어민주당이 온전히 받들 수 있도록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대한민국의 현재이자 미래인 1020 세대로부터 선택받는 매력적인 정당이 되는 길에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가 청소년 특별분과와 함께 앞장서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1020 세대의 마음을 얻고자 설득하는 과정에서 전국대학생위원회가 존재 가치를 증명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 특별분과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는 청소년 특별분과와 함께 결과로서 증명하며 대한민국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더불어민주당 전국대학생위원회 청소년 특별분과 출범 선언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경청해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